언더페일. 이거는 좀 내용을 좀 볼게요. 와, take a look at that pretty mountain. 이야, 저 멋진 산 좀 봐라. I think I'll just climb on it. Surely it's a good idea. 이 산을 올라가 보는 게 좋을 거야. 아, 정말 그거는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겠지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구멍이 있겠지. 어, 잘 봐. 어, 구멍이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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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I hope not to bump with anything. 그 다음에 어? 아, shit! <laughs> 구멍으로 뛰. 오. 머리를 박았어요. 바닥에. 야, 이거 벽돌 아니야? 그리고 바닥에 이거? <laughs> I think I destroyed my 내 목이 부러진 것 같아. 이런. Underfail이라고 합니다. 그 산 구멍에서 떨어졌는데 머리부터 떨어져가지고 왠지 조금 상태가 지금 심히 걱정스러운데? 시작해보죠. 프레스크! 이름도 못 바꾸네요. 오! Well. At least my floor was cute. 아, 벽돌이 내 쿠션 역할을 해줬구나. 그래, 이 벽돌이 내 쿠션 역할을 해줬어. 꽃이 아니고 벽돌이. 그래 임마, 벽돌아, 내 쿠션 역할을 해줘서 정말 고맙단다. 그러지 않았으면 나는 죽고 말았을 거야. 아, 근데 꽃이 아니고 벽돌이니까 이거 왠지 지금보다 상태가 좀 이상할 것 같은데? <laughs> 얘 보세요. 약간 좀 뭐가 좀 이상하잖아. 가볼까? Hello human. 내 이름은 플라이야. 플라위는 플라위. 아, 잠깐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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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게 아닌데? Hello human. 내 이름은 플라워야. 플라워는 플라위. 아, 얘도 좀 이상하네. 아이 젠장, 이게 아닌데 말이야. 아이 뭐 어찌됐든 간에 내가 너에게 뭐 love, 뭐 사랑을 줄 수 있어. 자, 그래. 자, 그럼 이걸 받아버려? 오. <laughs> 플라워 더 플라이가 너에게 사랑을 나눠주려고 합니다. 써볼까요? 어, 다네? Take my! 자, 받아봐! 내 사랑을 받아줘! 하지만 저거 다음은 죽겠죠? 나 지금 에너지 1이에요? 떨어져서 그런지 나 지금 잠깐만. 하이파이브? 이건 뭐야? You high five with Fly. Fly want to give you his love. 하이파이브를 했으나 플라이는 너에게 사랑을 주려는 것 같다. 왜 안 끝나지? 박아볼까? 어? 뭐야? 어, 자비가 되네? 잠깐만, 이거. Ignore는? You ignore Fly. 너는 플라이를 거절했다. 하지만 플라이는 거절하지 않고 사랑을 계속 try try 한다. 이거 에너지가 계속 차네? 아, 잠깐만, 이거 에너지 쭉쭉 채우고 가자, 이거. 이게 뭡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노란 게이지가 있긴 한데 이거 자비하면 어떻게 되지? 아씨, 몰라 몰라. 일단 이거 다 채우고 한번 자비 한번 해볼게요. 다 채우고 자비 한번 해볼게. <laughs> 어? 너는 모든 HP를 모두 채웠다. 아, 끝이네요? 예, 바로 그거야. 자, 그래. 자, 그러면 우리는 아주 best friend가 되었어. 자, 그래. 잘 돼서 친구. 어? 토리엘. 어? 야, 그거 밟으면 어떡해? <laughs> 오, 내 아가야. 너 여기서 대체 이 위험한 곳에서 뭐하고 있던 거니? 아줌마. 내가 생각하기에 그 아줌마가 제 친구를 밟은 것 같은데요? 친구? 어디에 친구가 있다는 거니? 친구가요, 잊어버렸네요. 아이고, 잊어버렸네. <laughs> 그 참 웃긴, 웃긴 친구구나. 자, follow me. 날 따라오렴, 꼬마야. 여기에는 아주 많은 퍼즐이 있어요. 이곳엔 말이야. In this place, and I don't want to be hurt. 나는 뭐 아무도 뭐 상처 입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자, 내 손을 잡으렴. 네, 엄마? 그나저나 내 친구가 누구였지? 모르겠다. 방금 전까지 좋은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말이야. 띠용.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얘가 정신이 없군요. 아니 근데 그니까 쟤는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머리를 다쳐서 정신이 이상해졌다 쳐더라도 플라이랑 얘는 왜 이래 이거. <laughs> 몰라요. 한번 가보죠. 읽을 수 있나? 어, 가시다. 이 퍼즐은 매우 복잡하고 위험해요. You have to evade the spike. 너는 이 가시를 피해야 한다. 어? 야, 가시! 가시가 안 내려가! 어? 왜 이래? 버그인가? 어? 아, 지금 가시 밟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어! 그리고 도대체 내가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아! <laughs> 어? 먼지? 이거 뭔 일이야, 이거? 이거 뭐고? Absorb Frisk. 저것을 흡수하는 거야. 이거는 말이야, 타리얼의 영혼이야. If you, 만약 네가 그것을 흡수한다면 we can finally get out from this way. 네가 그것을 흡수한다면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나갈 수 있어. 그거 멋져 보인다 말이야. 근데 말이야, 뭔가 좀 작은 문제가 있는데. 뭔 문제인데? 나 지금 이거 밟고 계속 데미지를 입고 있단 말이야. 아! 아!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빠져나오지 뭐하니. <laughs> Sorry player. 이거는 단지 베타 버전일 뿐이에요. 아, 설마 여기서 끝이야? 설마? 좀 짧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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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 <laughs> 스타트 지점으로 다시 respawn 됐네. 그리고 내가 여기 떨어졌던가? 아유, 몰라요. 나 기억이 안 나요. 아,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 가만히 있죠. 그러면은 세이브를 안 했으니까 플라이 다시 나오겠죠? 그러네? Hello human! 나를 넌 본 적이 없는 거 아니야? 내 이름은 아! <laughs> 오, 가엾은 꼬마야. 너 이 위험한 곳에서 뭐하고 있는 거니? 내 손을 잡으렴. 내가 너를 안내해줄 거란다? 아, 방금 여기 누가 있었나? 아이, 몰라. 나도 몰라, 여기 누가 있었는지. 나도 모르고 며느리도 모르고. 또? 오케이. 또군요. 어? 진짜 또 한다고? 아, 이번엔 뭐 달라져요? 어, 그래. 한번 뭐 속는 셈 치고 한번 가보죠. 이 퍼즐은 말이야, 매우 복잡하고 위험해요. 너는 이 가시를 피해야 되는데 말이야. 아이, 똑같잖아! 야, 지금 내 발바닥 지금 지압 들어간다, 지금. 아! <laughs> 발바닥 지압하고 있어. 아! 아이고. 아이고, 이런. 그리고 대체 내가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지? 아이고! 어? 아, 야, 저거 봐봐. 그리고 이거 왠지 좀 뭔가 좀 이상한 물건인데. Come on, for God's sake. 야, 지금 저거를 흡수하는 거야. 흡수를 하면은, 아, 하지만 내 발바닥이 말이야, 지금 이렇게 돼버렸네. <laughs> 발바닥이 가시라서. Do not waste your time. 너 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설마 반복이야 계속 이거? 어? I appeared in here again. 야, respawn 됐구나. 죽어서 respawn 됐어. <laughs> 그러니까 나는 단지 떨어졌던 것 뿐이지. 그지? 기억이 안 나요. 지난 생에서의 기억이 안 나요. 이 지역을 한번 탐색해보자. 어? 음악이 바뀌었네? 왜? 그리고 이 이야기는 쭉쭉 이어집니다. 100 of reset, 100번의 리셋. 그러고 그 리셋을 하고도 over and over 계속 리셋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 리셋을 하는 동안 첫 번째 save point 도달하지 못했고, 그래서 이 timeline에서는 <laughs> 첫 번째 퍼즐을 푸는 것이 불가능해졌답니다. <laughs> Until. Until?
왜? Until 누군가가 나타나기 전까진 말이죠. 누군가? 누군가가 나타나기 전까진 이 반복되는 삶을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누군가가 누굴까? 어? 화면이 바뀌네요? 이야기가 더 있나 본데? 한번 보죠? 또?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나 진짜 너 이번에도 내 발바닥 지압시킬 거면 너 진짜 야, 너 혼난다, 진짜. <laughs> 아, 우리 꼬매가 이 가시를 I help you with the first puzzle. 첫 번째 퍼즐을 풀도록 내가 도와줄게. 자, 이 첫 번째 퍼즐 풀기 위해서 말이야. 어? 어? 왜 이래? 날아갔어? 아, 센즈구나. 에? 무슨 일이야? 나 지금 날았는데 말이야. 그리고 야, 넌 누구냐? <laughs> 이 타임라인은 아주 흥미롭구만. 아, 센즈군요. 역시 센즈가 능력자지. 그래. 첫 번째 퍼즐에서 계속 헤매고 있던 얘들을 구해준 거 아니야. 시간을 뛰어넘어서 쉽게 첫 번째 퍼즐 해결 수 있었어. 근데 네 몸 안에 자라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니? 자, 그러면은 야, 뭐 하나 좀 물어보자. 너 이 폐허에 처음 왔을 때 말이야, 너 몰살 루트로 진행하지 않았어? 여기에 있는 놈들 전부 다 죽이지 않았어? 라고 물어보네요. 하하, 끝났구나. 그 후에 어떻게 됐을까? 그 뒤엔 몰라. 아주 그냥 안 좋은 시간을 보냈겠지. 지옥에서 불타지 않았을까? <laughs> 언더페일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